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8이니까 0 되는 x가 마4지. f 마4는 8. 그 다음에 f2는 2. 그럼 fx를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래. 얘가 2차니까 나머지는 최대 1차. 그럼 f 마 4를 집어넣으면 지워지고 마이너스 4a 더하기 b는 8, f2는 지워지고 2a 더하기 b는 2. 빼면 6a는 마 6이니까 a는 마 1, b는 4. 그럼 나머지는 따라서 마 x 더하기 4. 다음 여기까지는 f 마 2는 마 1, 여기까지는 f3은 9. Fx를 x제곱 마 x 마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, 얘가 2차니까 나머지는 최대 1차. 근데 얘가 인수분해되지. x 마 3, x 플러스 2 이렇게. 그러면 마 2를 집어넣으면 지워지고 마 2a 더하기 b는 마 1, 3을 집어넣으면 지워지고 3a 더하기 b는 9. 빼면 5a는 10이니까 a는 2, b는 3. 따라서 나머지는 2x 더하기 3. 다음 fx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얘래. 그럼 인수분해하면 2x 플러스 1 곱하기 x 마 2로 나누었을 때 뭐? 나머지가 3x 마 1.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2분의 3 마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5, f2는 5 이런 걸 알 수 있지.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잖아. 1 대입하면 f2를 구하는 거지. 정답은 5. 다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나머지가 없는 거지. 얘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나머지 0. 그럼 2를 집어넣으면 8 더하기 2a 더하기 b는 0. 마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마 3a 더하기 b는 0. 빼면 35 더하기 5a가 0이니까 a는 마 7. 그러면 마 6 더하기 b는 0이니까 b는 6. 다음 얘를 인수로 가진대요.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2 곱하기 x 마 1이지. 얘 곱하기 뭐라는 거지? 그럼 2를 집어넣으면 x에 2를 집어넣으면 16 더하기 4a 더하기 2b 마 4는 0. X에 1을 집어넣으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4는 0. 그럼 4a 더하기 2b는 마 12, a 더하기 b는 3. 2로 나누면 2a 더하기 b는 마 6이니까 빼면 a는 마 9, b는 12.